안녕하세요, 아드섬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그동안 저만 알고 있었던 소중한 찐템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첫 번째 제품은 이롬에서 나온 에이비씨 주스입니다. 에이비씨 주스는 애플, 비트, carrot이라 그래서 사과, 비트, 당근을 갈아 만든 주스인데 얘가 뱃살 빼는데 되게 좋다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해 봤었거든요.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할 때 호로록 마시고 가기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또 얘네가 유기농 백 퍼센트 착즙 주스이기 때문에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야채 주스를 건강하게 마신다 라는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좋고 비트의 쓴 흙맛을 안 들게 레몬즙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욱더 맛있어요. 근데 사실 이건 비밀인데 에이비씨 주스를 먹었지만 뱃살은 그렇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바나나 맛 우유 좋아하시죠? 특히 그 빙그레에서 나온 뚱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익숙하게 먹었던 제품인데 코스트코에서 파는 이 바나나 우유는 굉장히 소포장되어 있고 유기농 바나나로 만들어진 우유예요. 특히 어린이들이 먹을 수 있는 안심 먹거리로도 인증이 된 제품인데 그래서 그런지 표지부터 귀여운 그림이 그려져 있고 유기농 설탕과 유기농 바나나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건강한 간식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맛이 우리가 먹던 바나나 우유랑 비슷한 맛이기 때문에 어른들도 아이들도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드디어 한동안 보이지 않았던 커클랜드 세제가 나왔어요. 이게 한동안 코로나 물류 대란으로 인해서 들어오지 않았었거든요. 드디어 들어왔는데 수량 제한이 걸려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바로 그 아이템입니다. 한 박스에 백오십이 회분이라고 되어 있고 그게 네 봉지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한 번 세탁할 때 약 이백 원 정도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세탁세제 비교 분석한 적이 있어요. 거기서 이 세제가 일 등을 차지한 세제입니다. 일반 세제들과 세척력 차이가 약 열다섯 배 정도가 난다고 하니까 꼭 보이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커클랜드 랩이에요. 쉽게 자를 수 있도록 이지컷으로 되어 있어서 쓱싹 하고 자를 수가 있거든요. 비피에이 프리로 전자레인지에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너무 얇지도 않고 짱짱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접착력도 좋아서 촉촉 잘 달라붙거든요.
길이라고 해야 되나? 길이가 거의 일 킬로미터인데 그게 삼만 원 돈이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한 개에 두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양쪽 집에서 나눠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티비나 이런 거 보시면 그 랩으로 착 붙여가지고 컵 쏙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어? 흐르지 않네요. 이렇게 샌드위치도 착 하면은 탁 붙어있고 그런 거 많이 보셨죠? 그게 바로 글래드에서 나온 프레스앤씰 매직 랩인데요. 얘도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회원카드 한 개당 한 개로 판매가 제한되어 있어요. 손으로 가볍게 찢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야채들 그리고 우리 왜 고기 패티 이런 거 완자 같은 거 소분할 때도 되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재활용은 안 되고 물기가 한번 묻으면 재접착은 잘 안 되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도 사용 가능하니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목이버섯. 코스트코 목이버섯은 일단 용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백 그램으로 국내산. 저는 이 목이버섯을 활용을 할 때 고기 다른 거 볶아 먹을 때도 굉장히 좋고 해파리 냉채 같은 거에 썰어서 드셔도 오독오독한 식감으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목이버섯도 좀 떨어지지 않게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저장성이 좋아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 아이의 주의할 점은 많이 불리시면 안 돼요. 한 줌만 해도 굉장히 많은 양이 나오기 때문에 그건 좀 주의하세요. 요새 율무도 그렇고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근데 국내산 서리태가 일 킬로그램에 칠천육백구십 원. 굉장히 저렴하죠. 아무래도 검은콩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성분이 좀 많아서 여자들한테도 좋고 탈모 예방이나 머리도 난다 그래서 전 즐겨 먹고 있어요. 이 코스트코 서리태는 품질이 항상 적정하게 유지가 돼서 그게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 싶네요. 이제 슬슬 살살살랑 바람이 불어오는데 그럴 때 뜨끈한 곰탕 한 그릇 굉장히 힘이 나는 메뉴죠. 백제에서 나온 파곰탕면, 파 후레이크도 들어있고 곰탕에 쌀국수 면이 들어간 컵라면인데요. 이거 국물이 정말 진해요. 그리고 이게 쌀국수인데 기름에 튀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덜 느끼해요. 우리 컵라면 먹다 보면 좀 속이 더부룩하고 느글느글할 수 있는데 얘는 건면이라 느끼하지 않습니다. 특히 파가 좀 많이 들어있는 편이에요. 좀 이렇게 설렁탕에 파 와장창 넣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완전히 취향 저격일 것 같은 제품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쇼핑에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